네, 안녕하세요. 저는 Pony Go Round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는 일반 유저입니다. 아, 제가 Big bank를 영상을 찍어서 심지어 유튜브에 올렸거든요. 근데 제 목소리가 너무 작은 거야. 아, 안 들려. 어떡하겠어요. 어떡하기 뭘 어떻게 다시 찍어야지. 다시 찍습니다. 하, 스킬 설명드릴게요. 이씨엠 다 찍으세요. 드릴 필요 없습니다. 버려요. Fugitive에 식스센스 에이스까지 드시고 Instant Wolf 한 개, 톱 듭시다. 혼자 할 때 저는 빨리빨리 깨는 걸 좋아해서 여기까지 찍지 뭐. Special 이건 딱히 쓸 일이 없다고 보는데 일단은 시작할게요. Dominator가 필요하니까 찍었습니다. Tree Planning 들어가셔가지고 엘리베이터 트릭 쓰시고, 그리고 body bag 매니저 옥상 이렇게 놓으시고, Poison Cake라든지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합니다. 별 이유는 없어요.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전 지금 몹시 화가 나 있습니다. 아니, 지금 제가 Big Oil 영상도 찍어서 올리는데 Big Oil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고, Big bank 찍고 나서 지금 찍는 영상이니 뭐니 어휴, 이걸 다시 하고 있어. 물론 그걸 한 번에 깨긴 깼는데 이 맵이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후반부는 제가 이씨엠 러쉬를 통해 가지고 가방 네 개만 챙기고 슬쩍 튈 생각이다. 임마, 야 뭐하냐, 죽을라고.
Oh, it's on now.
얘부터 제압하겠습니다.
Uh, all good. Uh, sometimes I just not not to alarm.
카드키가 이쪽에 없는데 어떡하니. 어떡하긴 뭘 어떡해요. 그냥 하는 거지. 이유는 없어요. 하나 제거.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 찍으려고 하지만 죽으려고. 이게 진짜 죽는다 너. 야, 너까지. 이놈 이놈이 못된 카메라. 저 아줌마를, 저 가드를 죽입시다. 여기는 안 들켜요. 딱 이 위치까지 안 들킵니다. 근데 들키는 경우가 딱 하나 있어요. 지금 타이밍에 저렇게 시민이 오거나 계단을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아직까진 괜찮아요.
Body bag이 없다. 잠깐만 서둘러야 돼요. 해킹. Body bag을 아깝지만 빨리빨리 씁시다. 얘를 이렇게 담아놓으면 돌아, 돌아다니는 가드 정리 두 마리는 끝났고요. 이제 시민들 조금 정리하시고 플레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지금 삭제해야 될 대상이 어떻게 되느냐. 기본적으로 아까 매니저 저 대머리 아저씨랑 웬 할머니랑 또 늙은 흑인, 흑인 여성분이랑 <laughs> 흑인이야. 인종비하 발언 아니에요. 그냥 흑인이라고. 까맣다고요. 그리고 좀 젊은 처자 한 마리. 저 사람은 아니에요. 깍두기니까 내려갑니다. 도움이 안 되는 새끼. 흥. 저 흑인. 예, 이 사람. 이 사람이 돌아다닌 루트가 좀 커서 할머니랑 제거해놓지 않으면 조금 곤란해질 수도 있습니다.
Come with me. Move it.
여기다가 앉혀놓을게요. 이 금고의 역할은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드를 열고 해킹을 시작하죠. 이게 아주 운이 좋으면 가끔 별도의 해킹을 할 필요가 없이 get, 뭐 get the code 이러면서 진행이 되는데, 아까는 제가 처음 영상 찍을 땐 그랬거든요. 운이 좀 좋아서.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없네. 없으면 어떡할까요? 해킹을 다 해야죠. 안 들키고 하기 힘드니까 대놓고 깽판을 부려요.
All of you. Down on the ground. All of you. On the ground. All of you.
빨리 엎드려 이놈들아.
Stay there.
나는 몹시 화가 나 있다. 엎드리라고 이 자식아. 넌 재수 없으니까 사망.
Stay low.
너는 결박.
Don't move.
여기다가 숨깁니다. 여기다가 손을 묶고요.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원래는 아래층부터 조심조심해서 안 들키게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Come along now.
여기다가 모읍니다. 여기다가 모으면 생각보다는 안 들키더라고요. 근데 생각한 것만큼 <laughs> 잘 안 들키진 않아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해킹을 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카드키를 찾으려고요. 아까 깜빡하고 카드키를 안 집었거든요. 설마 여기 없는 거 아니지? 에이, 여기 없으면 큰일 난다. 카페에 있다, 카페. 우와, 진짜 큰일 났네. 저는 졸지에 레이저를 그냥 통과해야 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어, 딱 됐네. 하나, 둘, 셋, 하나.
Down on the ground.
잠시만요. 밑작업 다 하기 전까지 진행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큰일.
Come with me. Move it.
저 타임락을 열기 시작하면 전화가 옵니다.
Come on, come on.
젠섹에서.
Stay low. Stay still.
Body bag은 두 개가 남았고 지금
Stay down. Come on, come on.
얘까지
Come on.
저기 모아놓고 진행합시다.
Come along now.
카드키가 있어야 저 레이저를 통과하는데, 물론 도전과제 중에는 저 레이저를 안 끄고 클리어하는 게 있긴 있어요. 근데 좀 어렵지.
Move it.
굳이 할 이유도 없고.
Don't move.
제발. 그러니까 이 사무실 안에 카드키가 있어야 합니다. 없으면 진짜 카페에 있는 거야. 나 망했어. 진짜 망했습니다. 할머니 보이죠? 저 할머니. 당신 말이야, 당신.
I told you to stop shooting civilians. Get yourself together.
죽여버리죠. 난 냉혹한 킬러다. 둘, 셋. 아, body bag 쓰기 곤란한데 고객님. 죽일 사람 다 죽였습니다. Body bag이 세 개가 있긴 있는데 판단을 잘해야 돼요. 레이저 패턴을 다시 한번 보고 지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를 판단합시다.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마 이 정도 높이면 지나가지 않을까? 걸리나? 지나갈 수 있겠네요. 저는 카드키 안 쓰고 진행하겠습니다. 셋, 하나, 둘, 셋. 여기 이 틈으로 지나가면 되겠죠. 에휴, 이게 뭔 고생이야. 타임락이 몇 초지? 이 분 이십오 초 남았습니다. 이 정도를 죽여놓으면 이제 행인들이 돌아다니다가 깽판 칠 일이 거의 없어요. 다만 엘리베이터에서 애들이 내려가지고 가끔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주의를 조금 하셔야 되고, 또 타임락 돌리다 보면 전화가 옵니다.
그럼 전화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받아야죠. 빨리 받지 않으면 젠섹에서 사람 보내요. 경찰이 옵니다. 경찰이. 테이저가 필요 없는 경찰이긴 한데 body bag이 낭비되기 때문에 조심한 편이 좋겠죠. 아마도.
Is anyone going to pick up the phone? Good afternoon. Benevolent Bank. Martin speaking.
Hi, this is Jen. I'm calling from GenSec. We registered an unscheduled activation of the time lock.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I'm just calling to make sure everything's all right.
We had a scheduling conflict. Major account holder turned up a day early. Big account from, um... Body.
I hear ya. All right, no problem. Just try and keep us in the loop next time.
하나, 둘, 셋. 하나, 셋.
Sure. Thanks for keeping us safe. Bye. Looks like we dodged that one.
일 분 후에 계속. 아, 카드키를 찾을까? <laughs> 쟤네 그대로 앉아있나? 딱 세 마리라서 안되겠네요. 조금 어렵긴 하지만. 하나, 둘, 셋.
Uh, gang, elevators are on the move. Expect company.
점프해서 가야 되나 저길? 아, 그건 아닐 텐데. 아마 앉아서 가는 게 맞을 겁니다. 엘리베이터는 움직였고 왜 가드가 안 보이지? 아이, 몰라. 시도해볼게요.
There goes the time lock.
하나, 둘, 셋.
Great. Try and keep things quiet.
하나, 둘, 셋.
Now, the vault has three steps to open it.
네, 안 걸렸습니다.
First is in the bag. Just go there and use the fingerprint scanner.
이것은 마치 마술 같다.
Oh, yeah. Everything's in order over here.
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조심조심 숨자.
Down! On the ground! And stay put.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Stay low! Down on the ground!
body bag을 다 쓰겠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시민이 두 마리 내렸나 보네요. 빨리 제거해야겠는데.
전 들키면 이제 러쉬할 겁니다. 어쩔 수가 없다고요. 페이저는 세 방째. 제발 이번엔 게임 소리에 제 목소리가 안 묻히길 바래요. 이게 되게 희한한 게 제가 듣는 게임 소리는 진짜 콩알만 하거든요. 콩, 콩알, 콩알? 콩알만 하거든요. 근데 녹음해놓고 들으면 다르더라고요. 둘, 셋, 하나, 집중 좀. 둘, 셋, 오예. 안돼, 안돼, 들키면 안돼.
Guard over.
으악. 가드가 내려갔다는 건 좋은 일이죠. 옆에 서있지 마라. 야이씨, 오지마. 이쪽으로 안 오면 돼, 제발. 야이 미친놈아, 오지 마세요. 아, 큰일 났다. 큰일이 날 것까지야. 아니, 카메라 없지. 좋아 좋아, 날려버려.
Can't say much is going on.
수순이 좀 <laughs> 결국 좀 더 빨리 해야 되는 걸로 변했습니다. 더 이상 페이지는 없어요. 제가 이제는 무조건 러쉬뿐이야.
Don't ask me where I got that from.
Fingerprint
Now, verify identification for the security consoles. Should be a problem.
하나.
That's the first console. Now the second.
Guard.
그 타이밍 거기 서 있냐. 미쳤다 미쳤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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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조심조심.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는 게 안전합니다. 둘. 이거 나가 있어야 돼. 해킹해야 돼. 매니저 컴퓨터.
Manager's code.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후아. 와, 키카드 하나로 하는 거 솔직히 처음이거든요. 근데 되긴 되네요.
Great, we're connected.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우와 우와, 안돼 안돼. 안, 안 돼요.
Got a guard.
오메 무서운 것. 이 얼마나 소름 끼치고 무서운 일이니. 부들부들 부들부들.
I see a guard.
와, 얘네 이렇게 서 있으면 어떻게 지나가라는 거지? 답도 없다. 그래, 오지마. 올라가지마. 옆으로 가. 아유, 이게 무슨 소리야 의사 양반.
Stay low and quiet.
어찌하면 좋겠소.
Guard.
제 옆, 옆방을 들어가면 큰일 났는데. 붙여야겠다. 하나 둘, 러쉬 시작이다.
저는 카메라부터 깨겠습니다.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직 시간 많아요. 열넷, 열다섯. 카운팅을 침착하게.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됐어요. 스물넷, 스물다섯. 좀 기네? 가방을 몇 개쯤 훔칠 수 있을 겁니다. 가방 네 개를 만드세요. 돈가방으로 네 개를 챙깁시다. 오메, 알람 울렸당. 네, 가방 네 개 챙겨 나갈 시간은 충분합니다. 아깝네. 이게 좀 아깝네요. 좀 조심해서 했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근데 깼어요. 여유롭습니다. 사실 여유는 없어요, 솔직히 이야기하면. 근데 그냥 깨는 거지. 이게 아는 분들이랑 같이 하면 이씨엠 좀 더 길게 붙이고 한다든지 그렇게 플레이할 수도 있겠죠. 가방을 빨리 집어넣고, 어쨌든 Big bank는 저는 하면 깨는 걸로. <laughs> 허허. 깨기는 이렇게 깨는데 터는 건 좀 더 조심해서 플레이를 해야겠죠. 안 들키게 body bag도 아껴가면서. 그수 말고는 뭐 답이 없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Big bank 공략이었고요. 아, 영상 확인해보고 또 목소리 작아서 세 번째 영상 찍는 불상사가 없길 바랍니다. 젠장. <laughs> 끝낼게요. 끝.